안녕하세요. 초보용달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팔일 수요일인가요? 수요일이고요. 아, 목요일이네. 아, 지금 정신이 없어요 지금. 아, 늦잠을 자갖고, 아, 지금 인천항 가고 있는데요. 도착이 열 시 십 분이네요. 아, 빨리 가서, 어, 전화가 왔어요. <laughs> 자, 알람을 몇 개를 못, 못 듣고 알람을 껐나 봐요, 중간에 자면서. 그런데 전화벨 소리 울려갖고 알람인 줄 알고 받았더니, 아, 전화야. 그래서 지금 헐레벌떡 일어나서 출발했습니다. 이따가 상차지에서 물건 상차하면서 한번 또, 아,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 다들 안전운전 하세요. 아, 인천항 거의 도착할 때 됐습니다. 한 십 킬로미터 남았고요. 아, 반대 나가는 차량들은 엄청 많네요. 아, 그런데 이천에서 지금 조금 전에 전화가 왔습니다. 오늘 인천항 가는데 이천에서 인천 가는 게 있다고.
아이씨에서
아, 근데 그쪽 일들이, 아, 조금
직진하십시오.
타이트하게 나와요. 그냥 그때그때 나와버리니까, 아, 오늘 인천 들어오는 날이라 어저께만이라도 나와서 뭐 밤에 실어놓든가 뭐 아침 일찍 뭐 이렇게 나오는 오다 같으면 미리만 했으면, 어차피 인천, 인천항에 오늘 와야 되니까 공차로 오는 것보다 뭐 하나 싣고 오면 좋긴 한데, 어, 강사님도 전화 오셔서, 아, 그, 그 부분을 호소 하시더라고요. 하소연 하시더라고. 그때그때 나오니까 본인도 감당이 안 될 때가 너무 많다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물건 짐 같은 거는 뭐 이제 거의 소화물 위주니까 좋긴 한데, 그때그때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차를 자기가 못하면은 다른 차를 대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되게 힘들다고 말씀하시네요.
일 킬로미터 앞 아이씨에서 동인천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아, 저도 아다리가 안 맞네요. 그, 그 부분에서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늘 두 군데 거만 싣고 나가면 되는데요.
오전 열 시입니다.
어, 다섯, 다섯 박스, 다섯 박스. 원래 세 군데 거, 어, 천안 두 군데인데, 안양 들렸다가 안양 걸 좀 내려주고 가려고 했는데, 안양께 물건이 조금 전에 전화 왔어요.
이백 미터 앞 아이씨에서 동인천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안양께 물건이 오늘 오전에 못 나올 것 같다 해서 제 것만 싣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.
하여튼 여러분들 비 오는데, 어, 여기저기서 동료분들 전화 오셔서 어디 침수된 도로가 좀 많은가 봐요, 서울 쪽에. 그래서 통제되는 구간도 있고 해서, 어, 차가 많이 막힌다고 전화가 오시네요. 하여튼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요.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, 어, 오늘 간단하니까 천안 두 군데 내리고 잘하면 복귀짐 천안 쪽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직진하십시오.
천안에서 배가 오는 짐이 저기 우리 자사 퀵 사무실에서 며칠에 한 번씩 나오긴 한데 오늘 그 날이길 바라면서 지금 상차지로 가고 있습니다.
백 킬로미터 앞 과속 정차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물건을 싣고 나왔습니다. 아, 물건은 뭐 좀 길이는 있어도 두 집 거 그냥, 그냥 바닥에 깔고 지금 나왔는데요. 오늘 늦잠을 자서, 어, 여기까지 바로 막 쏘느라고, 어, 주행 가는 거리가 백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남아서 천안까지 백구 킬로미터인데 첫 번째 집 내리고 두 번째 집까지도 가야 되니까 충전을 여기서 한번 차 안에서 컵라면 좀 먹으면서, 원래 아침 먹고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같이 만나서 아침을 못 먹어서 컵라면 하나 여기서 차에서 갖고 다니는 거 있거든요. 끓여 먹고 그리고 여기서 충전하고 출발해야 되겠네요. 뭐 시간은 열두 시 오십팔 분 도착, 지금 가면 어, 라면 먹으면서 이제 전화해야죠. 첫, 첫 번째 집 한 시 한 반 정도 도착한다고 전화하고, 두 번째 집은 두 시 도착한다고 전화해놓고 그렇게 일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아, 오늘 늦잠 자서 미안할, 미안하네. 아, <laughs> 어, 같이 일하는 친구한테 이것도 약속인데 처음인 것 같아요. 아, 네 시 정도 한번 깨서 그때 일어나서 더 자기도 애매하고 안 자기도 애매하고 그렇게 하다가 잠이 들어버렸는데 알람을 다섯 시 반에 왔다 갔다 한 십 분 사이로 한 세 번 맞춰놨는데 그 세 번 다 못 들었어. 아, 이럴 수가 있나? 아, 하여튼 좀 그러네요. 아, 이럴 때일수록 조금 차분하게 운전해야 되는데, 아, 이제 급한 거 없습니다. 이제 급한 거 없고요. 이제 요거 두 개만 하면 천안 쪽에서 한 서너 시 정도에 어제, 어제보단 좀 빨리 끝나겠네요. 어, 집으로 바로 가든지 충전하면서 콜을 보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거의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일이 요새 없잖아요. 한 세 시 넘으면. 세 시 넘으면 오후, 오후 되면 없으니까 그게 문제네요. 하여튼 여러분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지금 시간 오후 세 시 사십 분입니다. 여기 에스에스 차저 충전소인데요. 충전 지금 칠십구 퍼센트네요. 아, 이제 슬슬 집에 가야 되겠네요. 아, 일이 없네, 없어. 뻐꾸기 한 번도 못 봤어요, 진짜. 와. 그러니까 십이 킬로미터 안에 어떤 오다가 뭐 지방을 가든 뭐 오토바이 오다가 됐든 다마스 오다가 됐든 뭐 라보가 됐든 일톤이 됐든 한 번을 뻐꾸기가 한 번 안 울렸습니다. 근데 오다는 오늘 네 페이지 다섯 페이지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인천 쪽으로는 그래도 작은 오다라도 좀 있나 봐요. 아, 진짜 오다 진짜 없네. 야, 이 공차가 슬슬 익숙, 익숙해지는데, 아, 이렇게 익숙해지면 안 되는데, 아, 마지막에 하나를 뭘 하면서 집에 들어가야, 아, 옛날처럼 매출을 맞춘다 그러는데, 야, 이거는 참 너무 익숙해지면 안 되는데 하면서 뭐 있어야 뭐 잡죠. 없으니까 천상 그냥 가는 게 맞는데, 하여튼 여러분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어, 내일도 뵙겠습니다. 내일도 또 어쩔라나 모르겠네요. 내일 뵙겠습니다.